네, 안녕하세요. 이미지 분석 기반 해외 건강기능식품 성분 분석 서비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서비스 소개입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짐에 따라 아이허브, 아마존, 이베이를 이용한 건강기능식품의 해외 직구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사이트들은 모두 온라인 전용으로 오프라인 서비스가 부재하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해외여행 중 건강기능식품을 구입한 소비자의 23%가 정보 부족, 효능 불만, 언어 문제로 인해 피해를 받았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 사례를 막기 위해 해외 건강기능식품 오프라인 구매자를 위한 서비스를 기획하였습니다. 기존 서비스 분석입니다. 기존의 성분 분석 서비스는 제품 검색만을 통해 정보를 제공하고 이에 따라 사용자가 제품명을 입력해야 하는 문제점이 있으며 제품 수가 적어 정보를 찾기 쉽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한 해외 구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바코드 인식을 통한 제품 검색, 라벨 촬영을 통한 성분 분석, 언어 번역 기능을 적용한 알로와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손쉬운 제품 검색을 통한 성분 분석으로 구매자들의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것이 저희 서비스의 목적입니다. 다음은 개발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저희는 웹 크롤링과 JSON 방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미국 FDA에 승인된 건강기능식품 정보와 이미지, 성분을 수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식품안전나라에서 2,000여 개의 유해 제품과 건강기능식품 플랫폼에서 420개의 성분별 효능을 수집한 결과 총 74만 6천여 개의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분석입니다. 2,700여 개의 성분 데이터에 유해성과 기능성을 추가한 새로운 dataset을 만들었습니다. 이미지 텍스트 인식을 위하여 OCR 기법을 찾아본 결과 세 가지 방법이 나왔습니다. 왼쪽에 있는 라벨 사진을 OCR 기법을 적용한 결과 Tesseract, MLKit, ABBYY 이 총 세 가지 분석의 결과입니다. 그중 ABYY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로는 눈으로 대조해본 결과 ABYY가 텍스트 일치율이 가장 높았고 원통인 제품의 특성상 사진의 곡면의 표준을 ABYY가 가장 적절하다고 판단하여 저희 OCR 기법으로 채택하였습니다. 인식된 텍스트는 30%의 오차를 적용하여 유사도가 가장 높은 성분과 매칭되도록 하였습니다. 언어 문제는 구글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실시간 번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DB 설계 전에 수집한 데이터를 이해 후 사용한 속성을 선별하여 다음과 같이 개념 및 논리적 설계를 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의 시연 영상인데요.
바코드를 스캔할 경우 제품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고요. 성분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능성과 유해성 정보도 볼 수 있고 이는 복용 제품 관리를 위한 화면입니다. 그냥 아니오를 눌렀을 경우에 일치하는 제품이 없다고 판단하여 성분을 촬영하고 이를 사용자가 직접 cropping을 하여 성분 분석을 파이썬을 통해 성분 분석을 하는 과정입니다. 네, 바코드나 성분이 없을 경우에는 제품명을 직접 입력하고 자동 완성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제품을 손쉽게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